자, 큰 수부터 먼저 대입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큰 수 F의 F3 얘는 F3-6, 얘부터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 F3은 무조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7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야지만 우변이 1 이상의 수가 나오니까 1 이상의 수가 나오는 게 7밖에 없어요. 그 F3은 7이고요. F3에 7 대입해주면 F7은 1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 했어요. 자, 두 번째 F에 거꾸로 가는 겁니다. 2로 F2-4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F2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자, 여기서 첫 번째 F2가 5가 될 때, F2가 만약에 5라면 F5가 1이 되니까 조건을 만족하지 않잖아요. 그죠? 이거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F2라는 거는 무조건 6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F2는 5 아니면 6이었는데요. 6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F2가 6이니까요. F6은 2가 되겠네요. 자, 지금 구한 거 F3은 7, F7은 1, 2, 6 이렇게 4개를 구해봤거든요. 자, 옆에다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요. 1, 2, 3, 4, 5, 6, 7. 1, 2, 3, 4, 5, 6, 7. 자, 그럼 여기서 3은 7로 가고 7은 1로 가고 2는 6으로 가고 6은 2로 갔습니다. 이건 뭐 확실한 거죠. 나머지만 이제 체크를 해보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F의 F1 이게 F1-2다. 자, 근데 여기 보면 1과 2라는 거는 그 값을 갖고 있는 애들입니다. 그 값을 갖고 있는 애들. 따라서 여기 있는 이 우변은 1, 2가 나와서는 안 되겠죠. 1, 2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이 전체 F1이라는 게 5 이상의 수를 가져야 돼요. 근데 5 이상의 수 중에는 5밖에 안 남았으니까 F1은 5가 되는 겁니다. F1이 5면 자, F5는 3이 되겠고요. 자, 마저 두 개 구했네요. 그러면 5는 3으로 가고요. 자, 1은 5로 갑니다. 결과적으로 남은 거는 뭐밖에 없냐? 4가 4로 가는 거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F2, 뭐 F2는 6이죠. F2 그리고 F3, F3은 7이고요.
F3은 7이고 F4는 4가 되겠네요. 결과적으로 1, 7 이렇게 되는 겁니다.